안녕하세요. 박서진 가수를 사랑하는 닻별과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박서진 가수가 미스쓰리랑에 연속으로 다음 주 십일월 십삼일 수요일 밤에도 출격합니다. 오늘 저녁 미스쓰리랑에는 가수 미스김 박서진 홍지윤이 일촉즉발 삼자 대면에 나섭니다. 지난 방송에서 서진 바라기 미스김은 홍지윤을 향해 서진 왕자님은 제거다. 억울하면 나와라. 고 선언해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. 미스김의 자신만만한 선전포고에 홍지윤이 응답, 드디어 미스쓰리랑에서 이들의 삼자 대면이 성사됩니다. 그리고 십일월 십오일 금요일 인천 행사로 삼성화재 힐링 페스타가 송도 컨벤시아에서 오후 두 시 티켓 소지자 한해서 입장 가능하다고 합니다. 십일월 십육일 토요일 서울 행사로 트롯 콘서트 오구오구 박서진, 박지연, 김희재 동갑내기 세 명의 자선 콘서트로 개최되는 콘서트는 티켓팅 하신 분들만 입장 가능합니다. 장소는 케이비에스 아레나 오후 한 시와 여섯 시 두 차례 공연입니다. 이날도 케이비에스 이 살림하는남자들 시즌이 삼백육십팔 회가 오후 아홉 시 이십 분 방송됩니다. 이번 주 십일월 구일도 많이 시청해주시고 다음 주 십삼일도 잊지 마시고 많은 시청으로 박서진 가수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박서진 가수가 오나가나 살림남 많이 시청해달라고 홍보를 하는데 어찌하여 갈수록 시청률은 하락세를 보이는지 도무지가 알 수가 없습니다. 십일월 십칠일 일요일 의정부 행사로 오에스비 가요 페스티벌이 경민대학교 체육관에서 오후 일곱 시에 박서진 가수가 출격합니다. 방송도 행사도 많은 참여와 시청으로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